안녕하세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삼십, 사십 대 사업가와 직장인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우리가 종종 놓치고 있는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환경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성공을 좌우하는지, 그리고 이것을 바꿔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의 성공과 행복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성과가 안 나올까? 매일 열심히 일하고 자기계발서도 수없이 읽었는데 여전히 그 자리가 제자리인 것만 같다면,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 우리가 무심코 지나는 환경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아시게 되실 겁니다. 새해가 되면 야심차게 목표를 설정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지만 몇 주가 되지 않아서 흐지부지 되죠. 작심삼일이라는 말처럼 우리 의지는 금방 소진되고 맙니다. 아무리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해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의지력이 아니라 환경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종종 의지와 능력을 과소평가하거나 오해하곤 해요. 예를 들어서 체중을 줄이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헬스장을 등록해서 열심히 운동하지만 하필이면 오랜만에 친구가 연락와서 술자리 유혹이 생기고 그런 유혹과 스트레스 때문에 금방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우리의 의지력에 약해서가 아니라요, 우리 환경이 목표 달성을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무실에서 일을 할 때 책상 막 어지럽혀져 있으면 집중하기 어렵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중요한 일 앞두고 책상 정리하면 머릿속도 함께 정리되는 느낌, 혹시 그런 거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 이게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뇌가 환경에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직장의 분위기가 직원들의 생산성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조사를 했거든요. 근데 결과는 정말 놀라웠어요. 직장의 청결도, 정리정돈 상태가 직원들의 집중력과 효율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깨끗하고 정리된 환경에서 직원들이 더 집중하고 더 창의적으로 일을 할 수 있었던 반면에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환경에서는 생산성이 크게 떨어졌어요. 이처럼 우리 환경이 우리의 행동과 성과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커요. 심리학자 엘렌 랭어의 연구에 따르면 랭어는 호텔 청소부한테 일을 운동으로 인식하게 했어요. 그래서 같은 일을 하면서도 건강과 체중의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단지 환경과 인식이 바뀌었을 뿐인데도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 행동과 결과는 환경에 크게 좌우가 돼요. 우리 모두가 각자의 일과 생활에서 환경의 영향을 현재 많이 받고 있어요. 집에서는 가족들한테 영향을 받고, 회사에서는 동료와 상사의 영향을 받습니다. 심지어 카페나 공원 같은 장소에서는 그 분위기와 사람들의 행동이 우리한테 영향을 미치죠.
중요한 건 이런 환경이 우리 생각과 행동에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인식하고 이것을 활용해서 우리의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조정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그런 환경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우리 삶에는 쓸데없는 물건들이 너무 많아요. 한 번에 다 정리하려 하지 말고 조금씩 불필요한 물건들을 치워보세요. 이렇게 하면 더 집중할 수 있는 빈 공간이 만들어지고 업무 효율도 크게 높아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책상 위에 쌓인 서류들을 정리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더 큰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뭐 책상 정리라는 게 굉장히 사소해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해보면은 그 효과는 작지 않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의 책상이 정리정돈되어 있을 때 마음도 정리가 되고 일의 우선순위도 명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리가 아니고요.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시작입니다. 또한 정리된 공간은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여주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죠. 집에서 정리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실, 주방, 침실 등의 집안 곳곳에 쌓여있는 잡동사니를 싹 다 치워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번거롭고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한번 정리된 공간은 여러분들이 생활을 훨씬 더 편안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불필요한 물건을 치우고 나면 더 많은 공간이 생기고 시간도 확보할 수 있어요. 단순한 물리적인 공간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적인 공간도 함께 정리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겁니다. 우리가 자주 만나는 사람들은 우리 생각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쳐요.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좋은 에너지를 주고받고 서로한테 동기부여가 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요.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 부정적인 에너지가 나한테까지 전염이 됩니다. 주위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로 한번 채워봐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성과와 삶의 질이 크게 향상이 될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주 어울리는 사람들 중에 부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이 있다면 관계를 한번 재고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런 관계는 본인의 꿈과 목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가 있고, 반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더 큰 성취를 이룰 수가 있어요. 진짜 단순한 사회적 교류가 아니라 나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진짜 중요한 전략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좋은 사람들, 다시 말하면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에너지와 동기부여를 최대한 활용한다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많은 성공한 사업가들은 자신의 성공 비결로 주변의 사람들의 영향을 언급해요. 예로 워렌 버핏 같은 경우 자신의 성공 비결로 하나로 멘토인 벤저민 그레이엄을 언급했습니다. 이 그레이엄의 조언과 지원은 자신이 투자자로서 성공하는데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은 하늘나라에 있는 찰리 멍거 같은 경우도 이 마찬가지죠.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성장과 성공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나 자신의 목표와 꿈을 지원하고 격려를 해줄 때 우리는 더 큰 동기부여를 받고 더 나은 성과를 이루고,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시간을 보내면 부정적인 사고방식이 우리한테 전염이 되면서 목표 달성을 방해한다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겁니다. 항상 똑같은 장소에서 일하고 같은 루틴으로 반복하면 창의력이 떨어져요. 새로운 장소에서 일하거나 평소와는 다른 활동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카페에서 갑자기 일을 한다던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본다던가, 뭐 새로운 환경, 새로운 아이디어. 이런 새로운 환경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을 가져다 줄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을 더 향상시키고 더욱 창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것이 단순하게 물리적으로 장소의 변화뿐만 아니라 새로운 경험과 새로운 시도를 의미해요. 여러 번의 사고방식을 넓히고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주말마다 새로운 장소에 캠핑을 한다든지 평소에는 하지 않았던 활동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이런 것들이 자신의 창의력을 자극하고 더 나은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찾는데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단순한 의지력이 아니죠. 여러분의 환경을 바꾸고 이를 통해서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런 환경을 개선하면 자연스럽게 더 나은 결과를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죠. 불필요한 것들을 정리하고 긍정적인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는 거, 이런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자, 결국엔 성공은 여러분의 환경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더 생산적이고요, 창의적이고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환경을 갖추게 될 거예요. 더 이상 제자리 걸음이 아닌 여러분이 원하던 그 성공의 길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실 겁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일으키기를 바라면서 오늘 소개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의 힘이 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hano였습니다.